모퉁이경로당 오 화 돌아온 주걱. 이야기가 재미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할머니에게 경로당의 점심시간은 평생 처음으로 남이 해준 밥을 먹는 유일한 해방의 시간이었다. 하지만 그 짧았던 평화는 티비 뉴스 속 몇 줄의 자막에서부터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날 경로당에는 몇몇 식구들만이 남아 조용히 티비 뉴스를 보고 있었다. 마침 화면에는 최저임금도 안 되는 보수 경로당 중식 도우미의 눈물이라는 제목의 심층 보도가 나오고 있었다.
혼자서 일주일에 세 차례 십칠 인분의 점심 식사를 준비하고 한 달에 이십구만 원을 받습니다. 음식 준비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설거지에 청소까지. 결국 칠십 대도 버티지 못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쯧쯧! 저러니 누가 하려고 하겠어. 남 일 같지가 않네?
바로 그때 경로당의 점심을 책임지던 조리사 아주머니 유여사가 굳은 얼굴로 들어섰다. 그녀는 티비 화면을 한참 동안 바라보더니 결심한 듯 입을 열었다.
저, 회장님, 드릴 말씀이, 저도 오늘까지만 하고 그만둬야 할 것 같습니다.
티비 속 뉴스는 순식간에 경로당의 현실이 되었다. 갑작스러운 점심 중단 위기. 다음 날 점심시간에 경로당은 쓸쓸했다. 모두가 각자 싸온 도시락이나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웠다. 자연스럽게 모든 시선이 경로당 최고의 손맛을 가진 우리 할머니에게로 향했다.
싫어? 내가 평생 해온 밥 시중 이제 지긋지긋해서 여기 온 사람이여. 내 손으로 다시는 남의 밥상 안 차려.
할머니의 단호한 거절에 누구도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녀의 해방은 이제 공동체의 허기와 맞바꾼 대가처럼 보였다. 며칠 뒤 바로 나, 손녀 주아가 할머니를 뵈러 경로당에 찾아갔다. 나는 뿔뿔이 흩어져 컵라면으로 점심을 때우는 어르신들과 그 모습을 쓸쓸하게 지켜보는 할머니를 발견했다. 나는 그날 아침 할머니를 위해 직접 쌌던 도시락을 조심스럽게 꺼내 내밀었다. 솜씨는 서툴러 계란말이는 터지고 밥은 질었다. 할머니, 맨날 남 밥만 챙기셨지 누가 차려준 밥은 드신 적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싸왔어요. 맛은 없어도 그냥 제 마음이에요. 할머니는 충격에 빠졌다. 평생을 남에게 밥을 주기만 했던 그녀가 난생 처음으로 자신만을 위한 서툴지만 사랑이 담긴 밥을 받아본 것이다.
그날 저녁 나는 집으로 찾아가 할머니에게 진지하게 부탁했다. 저한테 할머니 손맛 좀 가르쳐주세요. 나중에 할머니 기운 없을 때 제가 할머니한테 맛있는 밥 해드리려면 배워야 하잖아요. 할머니의 역사가 담긴 레시피 이대로 사라지게 할 수는 없어요. 밥 시중이 아니라 전수해줘야 할 귀한 유산. 내 말은 할머니가 평생을 하찮게 여겼던 자신의 노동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다. 할머니의 손맛은 누군가에게는 배우고 싶은 역사이자 사랑이었던 것이다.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경로당 부엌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먼지가 쌓여있던 자신의 전용 앞치마를 두르고 가장 큰 밥솥에 주걱을 집어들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그녀를 쳐다보았다.
오늘부터 여긴 모퉁이 경로당 요리교실이요. 나는 선생이고 당신들은 학생이야. 공짜 점심은 없어. 먹고 싶으면 다들 배워.
그녀는 희생하는 엄마의 자리로 돌아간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의 고된 삶이 녹아있는 손맛을 기꺼이 나누고 전수하는 스승이 되어 더 큰 자부심과 새로운 기쁨을 찾게 된 것이다. 그날 경로당 식구들은 처음으로 함께 땀 흘려 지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점심을 먹었다. 할머니는 다시 주걱을 잡았다. 하지만 더 이상 그녀가 평생 지긋지긋해하던 밥상 시중들던 사람이 아니었다. 이제는 자신의 손맛과 지혜를 나누어주는 밥상의 진짜 주인이었다. 진정한 자유란 노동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그 노동의 의미를 스스로 재정의하는 것임을 나는 할머니의 구수한 된장찌개 냄새 속에서 배우고 있었다. 에필로그. 며칠 전 보았던 대전 중앙시장 화재 뉴스. 그 뉴스를 보던 장철수 할아버지의 유난히 창백했던 얼굴이 서정희 총무는 아무래도 마음에 계속 걸렸다. 그녀는 신문을 읽고 있는 장철수 할아버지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 넌지시 말을 건넸다.
저, 장영감님, 며칠 전에 뉴스 보실 때부터 계속 안색이 안 좋으세요. 어디 편찮으신데 저희한테 숨기시는 건 아닌가 해서요. 다들 걱정해요.
아, 아니, 괜찮소. 그냥 뉴스를 보니 남일 같지가 않아서 나이 드니 겁만 많아져서 큰일이야. 신경 쓸 거 없소.
아, 네. 그래도 건강은 꼭 챙기셔야 해요.
그럴듯한 할아버지의 대답을 듣고 서정희 총무님은 안심했지만 갑순 할머니는 그 이야기를 전해 들으며 어딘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다고 했다. 그날 경로당을 가득 채웠던 따뜻하고 구수한 된장찌개 냄새와 장철수 할아버지의 창백한 얼굴에서 풍겨나오던 서늘한 공기, 그 두 가지가 도무지 어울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모퉁이경로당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